이것도 정말 장난 아닌데요. 이거는 더 장난 아니어서 제가 좀 내용을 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하버드 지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삼천팔백 정도의 어, 네, 돈이 든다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게 평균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바틀렛 같은 경우에도 일억 천만 원 정도가 들기 때문에 정말로 현실이에요.
어.
사실 유학은 진짜 기약 없는 노력을 요구하거든요.
아.
일 년, 이 년 준비하는데 그때 되게 정답을 알 수 없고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요. 네.
뭐 언제 합격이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맞아요. 그게 정말로 무서운 건데 해외 취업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학생 수가 육만 이천육백십칠 명 중에 그 중에 에이치원비 받으신 분이 사천 명이시란 거죠. 이게 한 두 시쯤이거든요.
응.
겨울에, 유럽 겨울은 정말로 어둡고 해가 한 네다섯 시쯤이면, 네, 네다섯 시쯤 되면은 네, 맞아요.
어, 맞아. 네 시만 돼도 진짜 어두워지고 다섯 시면 완전 밤 되잖아요.
어두워져요. 네, 그래서 겨울에 이제 우울증 오는 사람도 되게 많고, 이게 출근할 때고 이게 퇴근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해본 시간이 점심시간 삼십 분밖에 없어요.
와.
이런 것들이 나랑 잘 맞는지 나랑 잘 안 맞는다 하면은 차라리 캘리포니아나 아니면은 뭐 미국 서부 날씨 좋은 데로 가시는 게 낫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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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사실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여기 말씀하신 대로 비욘드 챕터가 오픈톡방도 운영하고 있다면서요.
어, 네, 맞아요.
오픈톡방이라든지 인스타 웹사이트 링크들이 다 정보란에 있거든요. 그거 보고 들어오셔서 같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조언을 구하고.
여기 큐알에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인스타그램에 안 나시면 네.
<laughs> 근데 이거는 보통 이제 스마트폰으로 보고 있잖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큐알을 찍진 않을 거고요.
아, 아, 네. 아, 그러네요. 네.
정보란에 보세요. 이거를 다 정보란에 정리해 놓을 테니까.
네, 정보, 네.
건축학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나 서비스, 상품 등을 디지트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할 기회를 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유튜브 정보란 링크로 간단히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건축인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라면 주제와 형식의 제한 없이 모두 가능합니다. 네, 비욘드 챕터의 경교승 공동대표님 이 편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일 편에서는 비욘드 챕터를 왜 시작했으며 그걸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거를 알아갈 수 있고 앞으로 유학 가기 전에 어떤 것들을 배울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이 편은 어, 건축 유학 국가별 특징이라든지 최근 유행하는 트렌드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비욘드 챕터는 어떤 회사인가요?
건축 네트워킹 플랫폼이고요. 건축 유학 플랫폼이 아니고 워크샵이나 세미나나 멘토링 같은 건축과 관련된 모든 정보, 그리고 개인에게 맞춤 유학 컨설팅을 제공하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욘드 챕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일 편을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건축 유학 국가별 특징에 대해서 정말로 간략하고 정말로 지나친 일반화를 시켜서 쉽게 이해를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음.
우선 가장 크게 미국, 영국, 유럽, 그리고 일본으로 나누었고요.
아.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뭐 엠아르 원이나 투에 따라서 일 년에서 삼 년 정도의 그런 네, 유학 기간을 갖고 있고, 확실히 인지도가 높고요. 그리고 네트워크도 높고 융합 연구라던가 아니면 뭐 다른 과에서 수업을 듣는다던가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장학금 기회가 아무래도 영국이나 다른 유럽보다는 더 많고, 네, 건축 관련 전공을 하시면은 스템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이, 삼 년간 체류가 가능합니다.
아. 음. 공대 비자죠, 쉽게 말하면.
네, 맞습니다.
음.
영국 같은 경우에는 RIBA 투 과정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MArch 과정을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의 기간을 가지고요. 조금 더 실험적인 그런 면이 있고 더 자유롭게 학생들이 하고 싶은 거를 놔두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또 그에 맞춘 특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졸업 후에는 이 년간 체류 가능합니다.
아, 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라에 따라서 너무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내 일반화를 할 수가 없고 그냥 각 구- 국가마다 다른 언어가 있고 어, 각자 잘하는 방향이 있고 학교마다도 특화된 그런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robotic이 좋아요 이러면 또 그에 맞춘 학교를 추천해 드릴 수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멘토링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겠. 음. 음. 아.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요. 대학이나 프로그램별로 다르겠지만 뭐 일 년에서 이 년 과정을 거치고 일본의 가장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뭐 소후지모토라던가의 그런 트렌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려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건축계의 큰 트렌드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요. 사실 제가 뭐라고 건축계 <laughs> 트렌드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저보다는 저희 멘토님들이 이제 건축계 트렌드를 이끌고 있지만 학생들 분들이 어떤 작업을 많이 하시는지를 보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에이에이스쿨이나 뭐 바틀렛에서 지금 졸업 작품전을 온라인으로 열고 있어요.
오. 어.
그래서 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정말로 좋은 퀄리티의 작품들을 보실 수 있고요. 물론 미국에도 같은 그런 네, 형식의 그런 홈페이지가 있고요.
음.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학교에 어떤 작품을 하고 있는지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좀 큰 흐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네, 그걸 categorize 해서 가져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퀄리티가 상향 평준화 됐고요.
음.
그리고 에이아이의 영향도 있고 뭐 디 파이브 나오고 뭐 실사 같은 렌더링을 정말 잘 뽑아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이런 어, 시네마틱한 렌더링이나 아니면은 더 이렇게 아기자기한 렌더링이 더 눈에 띄는 것 같았습니다.
아. 음.
그래서 그냥 보자마자 저는 이게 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이제 자기 프로젝트의 컨셉에 맞춰서 뭔가 그림같이 아니면 마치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같이 이렇게 렌더링을 하고 계시고요.
음. 어.
물론 이거는 내용이 아니라 비주얼적인 내용입니다.
어, 어, 그렇죠.
네, 이것도 영화 포스터나 아니면은 네, 그런 그림같이 작품을 만드셔가지고 네, 가져와 봤고요.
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당연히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나 코딩을 활용한 영, 네, 맞아요.
음. 그쵸. 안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어, generative design이 이런 모양들을 만들어주고 이것들을 이제 디자인으로 활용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였고요. 네, 이것도 정말로 인상 깊은 프로젝트고 심지어 사 학년 프로젝트였고요.
어, 와. 음. 와.
예, 그리고 이런 비주얼 같은 것도 실제 같지만 그 와중에도 뭔가 더 영화 같은 그런 무드를 연출을 하였고요.
음.
제목이 Text to Forest인데 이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landscape 디자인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예? 와.
이것도 확실히 에이아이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였고요.
와.
이것도 정말 장난 아닌데요. 이거는 더 장난 아니어서 제가 좀 내용을 봤는데요. 페인팅을 트레이닝을 시켜서 이걸로 landscape를 디자인되게 에이아이를 코딩을 해서 그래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고요. 상도 받았고 이거는 너무나 비주얼도 뛰어나고 확실히 내 바틀렛이 조금 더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이제 다음 토픽으로는 tectonic diagram이라고 제목을 잡았는데요.
아까와 같이 시네마틱이 아니고 라인 드로잉이나 아니면 렌더링을 정말로 자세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이게 하는 그런 다이어그램이 또 하나의 흐름으로 저는 잡았습니다.
음.
배치도를 정말로 자세히 그려가지고 한 땀 한 땀 찍어내듯이 사람이 이렇게 블럭을 이렇게 쌓아내듯이 이런 음. 배치도나 다이어그램을 만드는 그런 게 예뻐 보이기도 하고 정보도 많이 주기, 주고 내가 건축에 대한 이해도가 이만큼 있다라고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영감을 얻고 시야를 넓히기 위한 팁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영감을 어떻게 얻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고요. 우선 영국에서는 졸업작품을 모두에게 공개를 하기 때문에 여름방학 중에 런던 여행을 하신다면은 학교에 가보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졸업작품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작품을 실제로 보시면은 더 크게 와닿고 제 작품에 반영할 부분도 찾을 수 있고 아니면은 네, 학생이랑 얘기도 해볼 수 있고요.
음.
그런 네, 경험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그 칠, 팔월 중에 영국에 오시면은 꼭 학교의 졸업작품전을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사람들이 많이 오겠네요.
어, 이게 사실 도시의 큰 행사 같은 거예요. 건축 종사자들은 무조건 당연히 가고요. 정말로 파티도 크게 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졸업 전시가 아니어도 학교 안에 들어가 볼 수 있어요. 네덜란드에 가셔도 티유 델프트 학교 안에 투어하는 거는 아무도 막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가서 보셔도 됩니다.
음.
저는 여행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영감을 얻고요. 프라다 파운데이션이죠. 밀란에 있는 그 오엠에이가 설계한 거고요. 최근에 갔던 건축물 중에 가장 네, 인상 깊었던 그런 건물이고, 네, 우리나라에서 쓰는 그런 흔히 쓰는 재료들이 아닌 것들을 막 이렇게 써놓고 엘리베이터에 막 이렇게 대리석을 넣어놓고 라이팅을 넣어놓고, 예, 버튼 디자인도 하고, 저희는 잘 안 쓰는 이런 아치를 또 이렇게 입구에 포장하기도 하고, 바닥 패턴조차도 이런 메탈이랑 옛날 돌을 잘 절묘하게 섞어서 쓰기도 하고, 저희가 안 써본 것들을 대신 큰 돈 주고 실험을 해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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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것들을 보면은 또 저만의 기준이 생기겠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건물에 금박을 씌워놨어요.
우와.
옛날 건물의 리모델링인데 이렇게 이런 건물 처음 봤는데, 아니죠, 유럽에는 바닥에서 공조를 하는 게 더 많이 쓰이고요. 우리나라 보통 위에서 하지만 이런 것들의 시스템적인 차이도 볼 수 있고.
어. 근데 바닥에서 공조가 되면은 바닥 먼지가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근데 사이드에서만 쏘아주기 때문에 괜찮고요. 이런 시스템적인 차이도 보실 수 있고, 이제 저는 또 전시회나 공연 가는 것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음. 아, 어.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 조성진 님의 공연이었는데, 이런 것도 사실 한국에서는 피케팅 하려고 하면은 진짜 오 초 만에 매진되거든요.
어.
심지어 여기, 여기는 자리가 남아서 일로 갔어요.
그러니까.
해외는 아무래도 이런 기회가 많다 보니까 티켓팅 같은 게 조금 네, 경쟁률 있고요.
어, 좋다. 경쟁률이, 어.
그래서 좋은 퀄리티 공연을 항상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전시회 같은 것도 정말로 많이 볼 수 있고, 전시회를 보는데 그냥 그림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설치가 돼 있는 이런 전시도 있고요.
아, 좋다.
이거 최근에 엠비, 엠비알디비가 설계한 수장형 미술관인데요.
음.
그 미술관 내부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상에서 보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누가 미리 해놨기 때문에 그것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는 그런 좀 더 유연한 사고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좋습니다.
다음에 유연한 사고라고 갖고 왔는데요. 이게 프라다 파운데이션의 평면도인데요. 그냥 층 하나에 화장실밖에 없거든요.
음.
그리고 심지어 남녀 공용이에요. 이 한 층을 다 그냥 화장실로 채워둔 거예요. 이게 사실 건축주한테 이렇게 가져가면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이 공간도 이렇게 다 비어있고 사선도 비어있고 이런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가 당연시 알고 있는 것들이 유럽에서는 당연하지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와.
그것들을 오히려 다시 우리나라에 가져와서 그거를 역으로 제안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 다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 그냥 사실 주거 공간이거든요.
음.
그냥 그냥 일 층에 이렇게 큰 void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어, 모양을 줘가지고 여기를 되게 예쁜 atrium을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적용을 하면은 그 비용이 다른 데로 더 의미 있게 쓰일 가능성이 많겠죠. 네, 여기 자체는 그냥 비워두고 아니면 혹 이 공간이 없어지고, 근데 여기는 그런 공공에 대한 공간을 되게 중시하고 그리고 이 재료나 이런 건축가의 의도를 되게 중시하고 존중해주기 때문에 이런 컨셉 자체가 되게 현실화되는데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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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더 과감한 제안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가능성들을 외국에서 보고 오시고 여행을 통해서 보고 오시면은 한국에서도 더 우리가 갖고 있던 그런 고정관념들이 좀 더 넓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그래서 다음으로는 글로벌 네트워킹에 대하여라는 제목을 갖고 왔는데요. 사실 네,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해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나 아니면 멘토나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잖아요.
음. 예.
그런 활동들이 어, 사실 국내에서는 근데 쉽지가 않아요. 국내에서도 어떻게 네트워킹을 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솔루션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져왔고요.
음. 음.
첫 번째로는 저희가 정기적인 인턴십 세미나 열고 있고요. 그래서 이걸 하시는 어, 김동현 멘토님께서 하신 말씀이 유학 준비할 당시에 영어를 배우고 싶고 이제 돈을 벌고 싶은데 어, 해외에서 살 기회조차 없고 그리고 영어도 아직 잘 못하신 상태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선택하신 게 봉사활동이라고 하셨어요.
뒤에 몇 페이지나 남았어요, 근데?
그래서 봉사활동을 직접 가셔서 영어를 쌓고 그다음에 친구들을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직접 경험의 루트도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간접 경험은 이건 제가 며칠 전에 받은 메시지인데요. 이렇게 링, 링크드인에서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요.
음. 음.
어, 성공률이 좋지가 않거든요. 왜냐면은 다들 바쁘시니까 답장을 잘 안 하셔서 어쨌든 뭐 링크드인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얘기해 볼 수 있다.
음, 이메일 보내보는 거죠?
네, 이메일, 네, 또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직접 경험하신 분들에게 멘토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디엠 보내거나? 음, 어.
내가 원하는 이 토픽의 분들한테 신청을 하면은 네, 이렇게 해서 간접 경험을 네, 얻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아, 우와. 어, 어.
건축 유학 준비 시 유념해야 될 사항인데요.
음.
사실 유학은 정말 현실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하버드 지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생활비랑 모든 비용을 포함해서 일억 삼천팔백 정도의 어, 네, 돈이 든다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학교 홈페이지마다 이 생활비랑 예상 비용을 네, 적어주고요.
우와. 아, 그래요? 음, 보통 맞나요, 이게?
그래서 이게 평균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바틀렛 같은 경우에도 홈페이지 나온 생활비랑 그리고 학비를 합친 걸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억 천만 원 정도가 들기 때문에 정말로 현실이에요.
어, 보통 일, 이 년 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 정도의 비용이 지금 발생을 하고요.
이야.
매년 학비가 오르기 때문에 더 비싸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 정말로 확실하게 하고 무엇을 얻고 싶은지 알아야 돼요.
어,
이거 영국에서 가져왔는데 되게 많은 코스들이 있어요. 여기서 내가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 확실하게 해서 그, 네, 그 과목을 이제 찾고 그 다음에 아까 일부에서 말씀드린 무엇, 어떤 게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또 선택을 하셔서 자기만의 스토리로 엮어서 이제 그걸 에스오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음, 명확하게. 음, 음. 어, 그치.
그리고 심지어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도 그거에 엮어서 하면 좋고, 이거는 저의 예시인데요.
아, 아, 그치, 그치.
저는 가장 최신의 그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그 리서치를 통해서 computational design이라는 분야가 있다는 걸 알았고요.
음,
가장 최신의 기술이 데이터랑 머신 러닝이었어요, 그때는. <laughs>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parametric design으로 얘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걸 알았고 이거를 이제 포트폴리오랑 그 에스오피 recommendation letter에 다 적용을 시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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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를 제 개인의 프로젝트로 발전을 시켜서 어, 네, computational design 코스에 지원을 해서 에이에이디알엘이랑 유씨엘 바틀렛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어,
네, 이런 식으로 전략이랑 네, 개인의 스토리를 잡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유학 준비 전에 리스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사실 유학은 진짜 기약 없는 노력을 요구하거든요.
아,
일 년, 이 년 준비하는데 그때 되게 정답을 알 수 없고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요. 네.
뭐 언제 합격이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맞아요. 그게 정말로 무서운 건데 그래서 네, 장기적으로 보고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아,
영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학생이시면 미리 해두시고 이걸 끊어놨어요.
음,
그거는 매일 하는 게 아니고 포트폴리오 보고 딴 거 하고 포트폴리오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다음에 또 해외 취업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에이치원 비자랑 그리고 방문으로 계신 분이 이천이십이 년에 육만 이천육 중에 지금 에이치원비 approve 되신 분이 사천구십칠 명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학생 수가 육만 이천육백십칠 명 중에 그 중에 에이치원비 받으신 분이 사천 명이시란 거죠. 정말 어, 유학은 해외 취업을 보장을 하지 않, 않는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네.
아,
근데 뭐 안 돼도 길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런던에서 취업이 안 됐거든요. 왜냐면 그때 코로나여가지고 그래서 한국으로 왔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한국에 있었는데 그 전에 지원했던 게 암스테르담 유엔 스튜디오였거든요.
음, 음,
그때 또 마침 고용이 돼서 암스테르담 갔다가 또 한국 왔다가 다시 저는 이제 런던으로 다시 가죠.
아,
그래서 뭐 취업 안 되더라도 다른 대안은 항상 있고요.
음,
거기서의 또 자기 삶을 살아, 찾아가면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매 순간 열심히 하시면 또 어떤 곳에서의 길은 생긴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 그쵸, 그쵸. 음, Minority?
그리고 또 minority의 삶인데요. 네, King's Day라고 이게 네덜란드 왕의 생일이에요. 그때 기념일이어서 그때 모두가 오렌지색 옷을 입고 파티를 해요.
어,
사진 보시면 다 백인이에요. 저 혼자 어, 아시안이었고 이 문화에 제가 끼어들기 힘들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음,
물론 잘 끼어드는 사람도 있고 뭐 잘 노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그러는 성향은 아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딜 가나 항상 제가 minority라는 그런 음, 생각을 백그라운드에 가지게 되고요. 음, 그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음,
그걸 그냥 받아들여야 해요. 한국에서 모두가 한국인인 상태에서 있다가 해외 갔을 때 나 혼자 다른 인종인 방에 있을 때는 굉장히 처음에 이상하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적응이 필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뭐 문화나 날씨나 그리고 타지의 삶 이런 것들이 다 제가 알던 거랑 정말로 달랐거든요.
아. 어.
이게 한 두 시쯤이거든요.
응.
겨울에, 유럽 겨울은 정말로 어둡고 해가 한 네다섯 시면, 네, 네다섯 시쯤 되면은, 네, 맞아요.
어, 맞아. 네 시만 돼도 진짜 어두워지고 다섯 시면 완전 밤 되잖아요.
어두워져요. 네, 그래서 겨울에 이제 우울증 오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냥 비타민 D 먹어야 되고 뭐 이런 삶이 있고, 이게 출근할 때고 이게 퇴근할 때거든요.
아. 어.
그러니까 해본 시간이 점심시간 삼십 분밖에 없어요.
와.
이런 것들이 나랑 잘 맞는지 나랑 잘 안 맞는다 하면은 차라리 캘리포니아나 아니면은 뭐 미국 서부 날씨 좋은 데로 가시는 게 낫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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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어.
가족이랑 떨어져서 혼자 사는 거잖아요.
음.
이때 날씨 정말 좋았거든요. 근데 여름이어가지고 친구들이 다 휴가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혼자 산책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두가 다 타지에서 살기 때문에 있는 시간이 어쩔, 예, 익숙해져야 돼.
<laughs> 그 익숙해져야 된다. 어, 그치.
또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아요. 여기 사진 보시면 예, 트램 둘이 부딪혔거든요.
트램.
출근 시간이 한 사십 분 늦어지고 <laughs> 트램이 이렇게 한 번 늦어지면은 한 진짜 그날은 트램을 못 타요. 근데 우버는 비싸죠.
어.
트램으로 한 이십 분 갈 거리 한 두 시간 걸어서 간다던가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한국이면은 어, 그냥 그래 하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외국이면 괜히 더 서러운 거 아시나요?
아.
약간 아플 때도 서러운 것처럼 <laughs> 그런 일들이 정말 간간히 생기기 때문에 멘탈에 영향을 줍니다.
어, 맞아. 그러겠지. 아. 음. 음.
그래서 저는 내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는 그냥 얻고자 하는 거에 집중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거는 제가 석사 당시 방학 때 활동을 했던 거고요. 뭐 이런 뭐 기술에 대한 것도 배웠고, 뭐 새로운 후디니라는 프로그램도 배웠고, 그다음에 에이에이 Visiting School에도 짧은 방학 와중에도 어, 참여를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음. 음.
에스오피 쓸 때 그게 확실하실 거예요. 그거를 이제 계속해서 하시는 거죠.
음.
학위 취득한 다음에 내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아, 확실히 회사 다닐 때가 학교 다닐 때보다는 더 자유롭고 더 재밌고 친구들이랑도 재밌게 놀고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음.
커뮤니티도 더 많고, 예를 들면 여기서 뭐, 어, 술 맥주 마시면서 같이 유로를 본다던가.
음.
저 가기 두 달 전에 생일이어서 친구가 케이크 만들어줘서 사진 찍은 거고요.
어. 어. 벼락 맞았나 본데?
네, 이거 벼락 맞았어요. <laughs> 벼락.
어.
날씨도 정말 예쁘고 도시도 정말 좋고, 암스테르담입니다.
여기 어디더라?
네.
암스테르담 맞죠? 어.
그래서 네, 나중에 삶을 좀 생각하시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자라는 취지로 이런 사진들을 보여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마지막 챕터인데요. 뭐 유학생의 입장에서 아니면 선배 입장에서 조언을 얻거나 또는 고민 상담을 하고 싶다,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말자라고 썼거든요.
음. 음.
뭐 예를 들면 선배라던가 아니면은 저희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어, 네, 멘토링을 요청을 해서 네, 먼저 정보를 얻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그쵸.
그래서 비욘드 챕터는 함께 방향성을 고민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 각자분들의 그런 성향이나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춰서 개인적 옵션을 제안을 드리고 있고요.
어.
저희랑 얘기를 하시면은 더 생각이 클리어해지실 겁니다.
음.
그리고 네, 다른 데보다 더 구체적이고 맞춤형의 그런 서비스를 제공드리기 때문에 또 네, 비교해 보신 다음에 그다음에 선택하셔도 됩니다.
음. 사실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여기 말씀하신 대로 비욘드 챕터가 오픈 톡방도 운영하고 있다면서요.
어, 네, 맞아요.
오픈 톡방이라든지 인스타 웹사이트 링크들이 다 정보란에 있거든요. 그거 보고 들어오셔서 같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조언을 구하고 본인이 또 조언을 할 수 있는 입장이면 답변도 하면서 어, 잘 운용해 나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 큐알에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인스타그램에 안 나시고요?
<laughs> 근데 이거는 보통 이제 스마트폰으로 보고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큐알을 찍진 않을 거고요.
아, 아, 네. 아, 그러네요. 네.
정보란에 보세요. 이거를 다 정보란에 정리해 놓을 테니까.
네, 정보, 네. 네, 이걸 정보에 대-, 네, 써드리겠습니다.
예, 예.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 챕터 비욘드라는 게 있더라고요. 비욘드 챕터 말고.
네.
그거는 어떤 거예요?
아, 네. 해외 분들 대상으로 전부 다 백 퍼센트 영어로 진행을 하는 그런 워크샵이나 세미나, 멘토링을, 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그런 플랫폼입니다.
아, 아, 타겟이 아예 외국인 거예요?
네, 타겟이 외국입니다. 물론 한국 분들도 참여를 하셔도 되고요. 사울킴과 함께 제가 워크샵을 진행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신청을 주시면은 영어로 워크샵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개 잘 들었고요. 일 편 비욘드 챕터 소개 영상과 더불어서 이 편 유학 준비 중인 건축학도들에게 도움이 되는 알짜 정보들을 모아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공동대표이신 로아님하고 함께 또 이야기 나눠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아니면 멘토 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다 모셔서 인터뷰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